한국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서류를 내면 그냥 딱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marriage celebrant라고 그 공인 주례사를 찾아야 하더라고요. 정부에서 공인이 된 그런 사람한테, 그런 사람 앞에서 선서를 하고 또 저희 친구 두 명을 초청해가지고 증인으로 있게끔 하는 게 여기에 또 절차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그거를 끝낸 다음에 서류에 사인을 해서 결혼 신고를 하는 거라고, 돈도 좀 들고 뭐 다이아를 받아야 된다 이런 고정관념들은 있지만 어, 저는 그게 싫어서 받지 않았어요. 한번 다이아를 보러 가긴 했었는데, 왜냐면 제 공룡 씨가 그러니까 다들 의뢰 사는 거니까 저를 의뢰 다이아몬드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일단 보석에 굉장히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쁘면 이쁜 거고 이게 진짜일 필요는 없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진짜 보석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고 잘 모르기도 하고, 다이아몬드 샵에서 정말 제, 재빠르게 나왔어요. 제가 정말 가격을 듣는 순간 의미 있는 거를 받고 싶은 걸 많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전 제가 진짜 원하던 반지는 할머니 반지였거든요. 시할머니 반지. 근데 이미 채갔어요. 다 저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많았던 거죠. 그 가족에. 어, 그래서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굉장히 갖고 싶어 했던 반지를 받았어요. 제가 골라서. 저랑 공룡씨 사이에서 문화 차이를 느낀 게 아니라 저희 부모님이랑 제 사이에서 조금 문화 차이가 있다 그래야 되나요? 물론 전 이제 한국 사람이니까 저랑 문화 차이는 당연히 없겠지만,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결혼을 한다 하면 일단 혼수 리스트, 티비에서 정말 재벌들 나와가지고 막 밍크 코트도 해오고 뭣도 해오고 뭣도 해오고, 여기서 정말, 정말 진짜 그런 거 보면 토할 것 같거든요. 아, 그런 게 참 없어요 여기는. 그래서 다행이고, 제가 처음에는 공룡 씨가 저를 배려해서 거짓말을 하는, 하나 선의의 거짓말을 하나 이제 알아봤는데 여기는 혼수 문화가 그냥 없더라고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상관없대요. 그리고 오히려 공룡 씨가 그러면 니네 나라 문화가 그러니까 그러면은 부모님한테 좀 해드릴까 했는데 제가 싫다 그랬거든요. 왜냐면 개인적으로 결혼은 두 사람 사이에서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집안과 집안의 만남 맞죠. 하지만 제가 만약에 한 십억을 갖고 있는 선에서 백만 원을 써야 된다는 뭐 그 정도라면 말이 달라지겠지만, 지금 제가 일억도 없는 상황에서 거의 천만 원이 넘는 결혼 비용을 들여야 된다는 거는 서로한테 참 스트레스인 일인 것 같아요. 기분이 좋아야 될 행사가 이런 걸로 망쳐버릴 수도 있다는 건 저는 용납할 수가 없어요. 우리 둘에 맞는, 우리의 이제 중간점을 찾으려면 우리 둘의 가치관에 그게 중점이 되는 거잖아요. 저는 조금 더 혼수에 대해서 굉장히 어, 예전부터 그렇게 조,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아니었기 때문에 혼수는 일단 저희는 생략하기로 했고, 어, 공룡 씨 부모님, 저의 시부모님께서 돈을 보내주셨어요. 뭐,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이 돈으로 너희가 뭔가 의미 있는 결혼에 보탬이 될 만한 걸 사, 될 만한 걸 샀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네.
그래서 요거는 저희 시누이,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저희 시부모님이 주신 웨딩 카드예요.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저희한테 어, 돈을 좀 주셨어요. <laughs> 현금을. 그러니까 제가 되게 원했던 결혼, 제가 외국 남자를 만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제 배우자로. 음, 근데 여기 살다 보니까 이제 만난 건데, 제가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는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저는 제가 결혼, 한국에 있었으면 결혼을 시골에 가서 했을 것 같아요. 뭐 시골이라는 거는 어, 현대식 건물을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외딴 곳에 가서, 정말 조용한 곳에 가서 거기서 잔치를 하는 거죠. 말은 웨딩이지만 잔치를 정말 조용하게. 그래서 음식도 그냥 잔치국수. 그런 결혼식에 먹는 게 잔치국수 아닌가요? <laughs> 잔치국수에 전. 얼마나 좋아요. 아니면 뭐 내가 할 수도 있고. 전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저희 내년에 뉴질랜드에 가서 부모님 뒷마당에서 제가 요리를 해가지고, 아니면 조금은 좀 케이터링을 시켜서, 그거 얼마 안 들거든요. 할까도 생각 중이에요. 저의 하객의 숫자는 열 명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저는 그것도 여전히 많아요. <laughs> 제가 좀 여유가 돼서 비행기를 보내줄 수 있을 때 초대를 하고 싶어요. 안 그러면은 그 친구들은 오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제가 비용을 댈 수 있을 때 초대를 할 생각이라, 일단 열 명도 확실하잖아요. 부모님 빼고는. 부모님은 당연히 제 공영 씨랑 저랑 둘이 나눠가지고 돈을 대드리는 걸로. 공영 씨 친구들은 조금 많이 초대가 될 것 같고, 일단 그리고 친구들 중에서도 그냥, 그냥 아는 친구들 말고 정말 깊은 친구들만 저희가 초대한 걸로 합의를 봐서 하객이 많아봤자 삼십 명도 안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는 그 정도로 작은 예식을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제일 많이 한국 부모님한테 스트레스 받았던 부분인데, 애기는 요새는 이제 선택이잖아요. 애기를 낳을 수 있다라는 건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는 거랑 저한테는 같은 의미예요. 애기를 갖는다, 이건 뭐냐, 애기가 어떻게 태어나든 내가 사랑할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 이런 의미예요. 만약에 애기가 태어났는데 건강하게 태어나면 너무 좋지만 건강하지 않게 태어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걸 내가 모두 감당할 수 있나, 그 생명체로 인해서 나에게 벌어질 모든 일에 대한 책임감이 내가 확실히 있나, 이런 거를 생각했을 때 저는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인 것 같아서 어, 엄두가 안 나요. 아기를 낳아서 키울. 뭐 낳아서 키워, 키우다 보면은 키운다고 하지만 그렇게 저한테는 예, 확실치 않은데 낳을 수는 없는 것 같아서, 저는 저나 공영 씨나, 그리고 저는 또 여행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아기는 안 갖기로 했는데, 일단 저희 부모님한테 오는 스트레스는 저는 굉장히 심했어요. 뭐 늙으면 외로워진다 이렇게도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래서 더더욱 날 수 없는 게, 내가 늙어서 외로워질 것 때문에 내 자식을 낳아서 그 아이한테 뭔가 바란다? 전 그건 맞지 않는 양육법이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애가 안 가질 거지만 혹시나 제가 뭐 애기가 있다 이렇게 친다면, 저의 교육 방식은 저는 열여덟 살 성인이 될 수 있는 그 순간이 되는 순간 독립을 시킬 거예요. 억지로라도. 나의 외로움을 한 사람으로 인해서 채울 거라는 생각은 저의 아예 제 머릿속에는 없기 때문에 어, 어떻게든 전 좀 납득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굉장히 저는 확고히 아기를 갖지 않겠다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이게 또 달랐던 거는 저희 시부모님께서는 전혀 딱 한 번 지나가시는 말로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니네는 아기는 안 가질 거잖아, 이렇게 살짝 섭섭해 하시는. <laughs> 근데 이제 확 적극적으로 말씀은 한 번도 저를 스트레스를 준다던가 한 번도 뭐 권유를 한다던가 이러셨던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아기에 대한 문제에서 저는 정말 많이 자유로운 것 같아요. 제가 겪어봤죠, 미리. 왜냐면 지금 저랑 공룡 씨랑 사귄 지가 사 년이 넘었고, 대표적인 예로 제가 작년에 저희 시할머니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셨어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서 저희가 머물렀어요. 왜냐면 장례를 치르고 이래야 돼가지고 시어머니랑 시아버지랑 삼촌이랑 이렇게 다 같이 집에 있었는데, 제가 좀 놀랐던 건, 저는 이제 어쨌든 한국 습관에 배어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어른들이 있으면 이렇게 좀 설거지도 하고 좀 일어나가지고 움직이고 이런 거에 좀 생각에 배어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밥을 먹고서는 설거지를 했더니 너무너무 깜짝깜짝 놀라시면서 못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한 번만 하겠다고 제발, 이미 <laughs> 손에 물을 묻히니 한 번만 하겠다고 제발 했더니 이번 한 번만 하는 거야 하면서 그 시아버지께서 저한테 너무 고맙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진짜 감동받았어요, 저는. 그래서 어, 시월드는 <laughs> 전혀. 그리고 되게 친구 같은 느낌? 일단 뭐 제가 이제 예전에도 많이 말씀드린 뒤에도 보시다시피 제가 또 헤비메탈 광팬이지 않습니까? 그런 대화가 시부모님이랑 된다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 되게 제가 좋아하는 밴드 티셔츠를 입고 있었는데 이 밴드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있으면 친구 같은 느낌. 그리고 뭐 그때 삼 주 동안 거의 같이 있었는데 제가 좀 아침잠이 많은 편이거든요. 제가 항상 <laughs> 제일 늦게 일어나서 헉, 어떻게 이러는 스타일인데 한 번도 뭐라고 하신 적이 없, 없었어요. 그래서 좀 일어나가지고 뭔가 이렇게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었고, 오히려 토스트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뭐 먹을래? <laughs> 그리고 또 너무 좋은 거는 그렇게 크게 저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으셔가지고 뭐, 뭐 그렇다고 일어나자마자 어 마리는 뭐 먹을까? 뭐 이런 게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친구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월드는 없고, 또 거기 계시면서 자주 호주를 방문을 하세요. 저희를 보시러, 아니면 뭐 여행 겸 두 분 이제 커플 여행으로 자주 오시는데 저희 집에 여유가 되는 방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항상 오셔서 거기 묵으라고, 그러면 호텔비가 절약이 되잖아요. 하는데도 안 오세요. 불편하대요. 그래서 음, 그런 거는 조금 편하다? 어떻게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들죠. 시월드는 저는 제가 느끼는 시월드는 없어요.